아, 제피 진짜 많이 열렸네. 제피 장아찌가 진짜 맛있거든요. 이거 산초보다 훨씬 낫죠. 이 제피는 잎사귀를 먹어요. 제피 가루는 물론 제피 씨앗으로 하지만 이 잎사귀로 장아찌 담그면 진짜 맛있어요. 산초는 열매로 담그거든요. 산초 잎도 부침개 부쳐 먹으면 맛있죠. 요거는 생강나무 잎이죠. 꽃은 따서 꽃차를 만들었고, 요거 조금 있으면 요것도 먹습니다. 요 생강나무 잎도 아주 맛있죠. 요것도 이제 장아찌 담가서 먹습니다. 이건 가시오가피 순입니다. 이것도 이제 좀 있으면 따서 장아찌도 담그고 먹기도 하죠. 쌈 싸 먹기도 하죠. 야, 이거 막 이제 막 피네. 이것만 해도 뭐 저는 실컷 먹습니다. 원체 많이 퍼져. 이게 화살나무입니다. 화살나무. 제가 진짜 애끼손가락만한 마디를 산에서 캐다가 지금 저희 집 이렇게 마당에다 심었는데, 이야, 엄청 크게 자랐네. 많이 자랐다. 참. 이게 이제 홀림나물이에요. 홀림나물. 화살나무 새순인데 이거 굉장히 맛있습니다. 비빔밥에 넣어서 먹으면 끝내줘요. 홀림나물. 와, 막 두릅이 막 올라오네요. 두릅이. 제가 심어놓은 두릅들이 막 올라오네요. 이거 말고 이제 야생 두릅을 따로 이제 산을 또 가야죠. 이것도 뭐 거의 야생이죠. 뭐 약도 안 줘, 거름도 안 줘, 아무것도 안 하고 그대로 놔두니까. 아, 저의 고사리 밭인데요. 아, 조팝나무 꽃이 이렇게 이쁘게 폈어요. 고사리 밭 주변으로.
너무 이쁘게 폈습니다. 쭉 둘러서. 아, 저쪽에도 이렇게 쭉 폈고요. 아, 고사리가 이제 올라오기 시작하네요. 지금 이제 뜨문뜨문 올라오기 시작하는데 이제 끊기 시작해야 됩니다. 고사리가 이제 많이 올라옵니다. 이렇게 뜨문뜨문 올라오죠? 이제 다 끊어야 됩니다. 고사리는 끊으면 끊을수록 이제 많이 올라옵니다. 그래서 이야, 계속 올라오네. 이제 다 고사리입니다. 이제 고사리 철이 왔습니다. 오늘 먹을 거 마당에서 끊어왔어요. 망초대, 싱아, 민들레, 쑥. 이것만 해도 뭐 반찬 훌륭하죠 뭐. 염장한 죽순을 물에다가 지금 소금기를 빼기 위해서 이렇게 담가놨습니다. 죽순을 이렇게 염장해 놓으면 몇 년을 먹을 수 있죠. 아이고, 또 이게 나왔으니.
봄나물로 오늘도 맛있게 밥상 한번 차려봤네요. 보면 마늘하고 취나물, 다래순, 고추 이렇게 장아찌고요. 그리고 이제 요거는 오늘 갖고 온 거 싱아라는 나물이고요. 이건 민들레. 이 민들레하고 싱아는 센 걸로 무칩니다. 그다음에 이거 제가 좋아하는 동치미. 이거는 작년에 염장해 놨던 죽순. 요즘 이제 또 꺼내서 먹고 있죠. 이건 이제 두부조림. 그 다음에 이게 오늘 망초대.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만가닥버섯. 이렇게 오늘 또 봄밥상을 좀 차려봤습니다. 소주는 빠지면 안 되고. 이거는 묵은지 김치가 너무 많이 남아서 지금 빨리 해치워야 돼요. 그래서 또 돼지 등뼈하고 묵은지하고 또 지졌어요. 돼지 등뼈하고, 아이고 김설이네. 묵은지 김치하고 이렇게 지졌습니다. 이건 밥인데, 제가 작년에 농사지었던 콩하고 이제 그다음 요즘은 뭐 병아리 콩이 좋다고 그래서 병아리 콩을 넣어서 이렇게 흑미밥을 해서 먹고 있습니다. 오늘 이렇게 해서 한번 맛있게 저녁을 먹겠습니다.